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연운으로 먹을, 곡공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암살자 덱으로 일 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만 원짜리 미션, 무려 팔만 원. 와우. 사냥의 전율 좋다. 사냥의 전율로 갈게요. 저 롤체 캐릭터 중에 성대모사 할 수 있는 캐, 저는 태어나서 성대모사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이거 연운 먹어서 코그모한테 static 주면 좋은데. 어이, 늑형 시원하게 한번 울어줘.
저거는 이제 매드클라운의 이제 별의 노래라는 그, 그게 있는데, 그거, 그겁니다. 예, 누구세요? 접니다. 유튜브보다 생방까지 보니까 뭔가 일일 팔 영상 보는 것 같다고요? 굉장히 바람직하네요. 그거야. 앞으로도 더욱더 정진하도록. 아, 연미복 탈론 두 마리 뭐니 너는. 아니, 얘 저격 아니에요? 말이 돼 이게? 근데 여기서 브이아이피 탈론이 뜨면 몰라. 브이아이피 탈론 조. 아이씨. 브이아이피 나오겠지. 이거 고연포 일단 안 넣어놓을게요. 브이아이피 나오겠지 이거. 이러면 브이아이피 확률 늘어나잖아. 내가 갱플랭크 삼성인지 아니면 갱플랭크 뭔지 그 우주의 저 오 코짜리 갱플랭크 삼성을 띄웠던 것 같아. 그 영상에서 내가 고스트 성대모사를 했던 것 같아. 갱플랭크가 핵 떨어뜨린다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요. 근데 제가 기억력이 꽤 좋은 편이라 아마 맞을 거예요. 갱플랭크 삼성에서 그랬던 것 같은데 언제 한번.
제가 또 유닛들 대사를 좀 알거든요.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Somebody call for an exterminator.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Never know what hit 'em.
Never know what I am.
그걸 다 기억한다고요. 저는 원래 기억력이 좋아요. 아니 왜 브이아이피 안 나와? 근데 어디 살아 브이아이피? 그러니까 브이아이피고 자시고 연미복이 안 나오네. 아, 나 퐁당퐁당한다.
제가 또 유닛들 대사를 좀 알거든요.
찾아왔네. 그래, 삼성갱플 맞잖아. 오빠 삼성갱플 맞잖아. 영상 내가 힌트 줘서 찾은 거잖아, 그쵸? 그냥 얘 기억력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까지냐 도대체. 저거를, 아니 몇 년 전 영상이야. 저걸 기억하고 있네. 그냥 얘는 기억력의 한계가 없음. 그냥 저걸 기억하고 있잖아. 와. 아니 돌연변이를 만들고 연미복을 누가 해 이거를. 아니 진짜 개같네. 아니 누가 돌연변이 먹고 연미복을 해 저거를. 말이 되냐고 저게.
아, 좀 브이아이피도 아니고 그냥 연미복이 안 나와. 뭐 좀 줘봐 제발. 어? 아니 삼연미복 받으면은 브이아이피 등장할 수 있다며. 왜 그, 왜 안 뜨는 거야 연미복이 그냥 아예. 좀 줘봐 빨리. 아이고 놀고 있네. 암살자니까 사교계 받아도 돼. 이러면 육암살자는 가능하겠다, 그쵸? 육암살자는 가능하고. 아니 탈론 브이아이피가 나와야 고연포 모델 주는데 이거 참. 아 진짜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오코 암살자 없어요. 카직스 사 코짜리가 제일 비싸요 지금. 좋습니다. 삼 연승. 증강체로 연막이나 자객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암살자 관련된 연막 자객. 아 이거 풀렘은 애들 너무 세지는데. 찬란한 총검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나? 찬란한 모렐 먹어서 에코 주자. 찬란한 가고일을 갈까? 아니야, 모렐로 가자. 복원은 어떠냐고요? 암살자를 가는데 복원을 갈 이유가 없죠 아예. 어차피 암살자 자체가 스킬 크리가 터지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좀 안되나?
암살.
카직스가 여기서 나오네. 아니 근데 카직스 나온 건 좋은데 탈론 브이아이피 어딨냐고. 탈론 브이아이피만 나오면 내가 연미복을, 아 연미복은 못 빼지? 연미복은 못 빼잖아? 참 생각해보니까 브이아이피인데. 잠깐만, 이거 그냥 카직스를 그냥 피바라기 가고 카직스 쓸까? 카직스 빨리 나왔는데? 굳이 연미복을 왜 가? 연미복도 버려버리고 그냥. 일단은 이번 돌연변이가 피흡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이번 돌연변이가 피흡인데 이거 삼 돌연변이 받아가지고 피흡도 좀 넣어주고. 예, 피바라기 갈라고요. 피바라기 갈 듯. 이러면 연미복 빼도 연미복 탈론 나온다고? 그리고 탈론이 이번 판에 좀 겹쳤어. 힘들어 탈론 가기. 그래가지고 너 그냥 나가라 연미복. 꼴도 보기 싫다 그냥. 그냥 내 눈앞에서 사라져 그냥. 아니 카직스 삼성 띄우면 막말로 일 등 가능할 거 아니야. 아닌데? 카직스는 삼성 떠도 모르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봐. 탈론 내 말. 아니 품격 있는 쇼핑 먹고 탈론 reroll을 치고 있다니까? 오 레벨에? <laughs> 놀고 있네. 뭐야, 피바라기도 나왔네? 나 이거 알았다. 카이사한테 밤끝 찬란한 모렐 주는 거야. 에코 한번 가르고 암살자 밤끝 찬란한 모렐 카이사다. 이거 이거 알았다. 삼돌연변이만 받고 피흡 넣어주면서 카이사 그거 해버리고.
카이사가 찬란한 모렐로로 묻히면은 그래도 덱파워 좀 나오지 않을까? 시, 전투 시작하자마자 카이사가 그냥 어? 다 찬란한 모래를 그냥 묻혀버리면 어쩔 건데 지가. 그쵸? 오케이. 세게 세게 갑시다. 저 이거 피관리해서 일 등 해야 돼요. 세게 세게 가서 애들 숨도 못 쉬게. 암살이 약하니까. 아이씨. 야, 이거 암살 탐켄치로 가자. 야, 암살 탐켄치로 일단 가고 주문력을 늘려야겠는데 암살자라서. 이러면은 암살 탐켄치하고 그래도 카이사는 쓸 거예요. 카이사는 그래도 쓸 겁니다. 삼도련변이 가, 받아서 피흡도 넣어줄 거라서. 지금 사 스테이지에 나왔으니까 이거 탐켄치 충분히 키우면은 충분히 세질 수 있어. 이거 이게 암살자의 한계가 결국에는 후반에 value가 떨어지는 건데, 이 탐켄치 사 다시 이에 먹어가지고 칠 렙부터 키우면은 어? 이제 한계를 모르게 성장이 가능한 거지. 상징 안 가르고 끝까지 쓸 거냐고요? 암살자 카이사 안 가도 돼. 카이사는 그냥 모렐로만 묻히면 지 할 일 다 한 거야 사실. 이거는 먹이용 자크입니다. 탐켄치 피통 늘리는 먹이용 자크거든요 얘네는. 좋아요. 어우, 야, 야, 세다. 암살자를 쓰는 법을 드디어 알아버렸네요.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암살자. 비에프 소드가 하나 더 나왔네요. 이러면은 이 암살자 무대에다가 총검 하나 가자. 야, 탐켄치 개세겠다. 탐켄치 개세겠다, 여기. 이거 몇 연패야? 일 패? 이거 한번 깠구나, 이미. 자, 용병을 까내도 그냥 제가 이겨버렸거든요. 좋아요. 아, 갈 게 없다. 아, 이거는 분해기밖에 없다. 이거 연승 중인데 레벨업 치고 이거 삼도련변이 받아서 피흡 삼십 퍼센트 넣어줄게요. 이거 일 등 해버리겠는데? 진짜로? 진짜 막말로 사코삼성 막 그런 거 뜨지 않는 한 일 등 해버리겠는걸? 어? 총검 나왔다. 어? 블루, 나 블루 볼래. 나 블루 볼래 그냥 탐켄치. 총검 어차피 이거 피흡 있잖아. 이거 그대로 카이사한테 줄게요. 야, 나 너무 세. 이거 나 어떻게 막을 거야. 지크 주자. 지크. 뒷라인에 지크 하나 줘가지고. 아니, 뒷라인은 필요 없지. 뒷라인이 아니고 암살자라서 뒷라인 앞라인이 없어. 그냥 내가 있는 곳이 앞라인이고 뒷라인이야. 그냥 내가 정하는 그곳이 앞라인이고 뒷라인이에요. 강력한 미션금 앞에선 굉장히 강해진다고? 아, 오, 그렇지. 탐켄치 그래. 좋았어. 얘가 지금 이제는 좀 세져가지고 지한테 들어가는 먹이값을 스스로 조달을 할 수가 있어요. 사료값을 자기가 먹어올 수 있어. 그게 꿀이에요. 개꿀.
그래서 이제 구렙도 갈 수가 있는. 와, 브이아이피 탈론이 연미복 받아도 그렇게 안 나오던 브이아이피 탈론이 여기서 나오고 있네. 진짜 직업 마렵네 이 게임. 이게 브이아이피 탈론으로 나오고 있네. 여기는 잘하면 질지도 몰라요. 여기 지금 삼성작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요들덱? 잘하면은 질지도? 음, 안 지겠네요. 코르키 바로 소화. 야, 탐켄치 너무 센데? 그냥 다, 다 한방인데 그냥? 너무 센데 탐켄치? 야, 다 한방이야 그냥. 야, 덤불조끼 백스 죽어. <laughs> 밤끝 카이사 그냥 먹어. 찬란한 모렐로 카이사까지. 너네 죽었다 이제. 탈론의 지크를 주고 모렐로랑 데캡이랑 쌍지크 마렵다고요? 가면 되지. 쌍지크 가면 되지. 왜 마려워해요? 가면 될 거 아니야. 밤끝이 이게 좀 비는 템인데 이거 누구 줄까? 밤끝을 누구 줄까? 자, 찬란한 모렐 다 묻혔거든요. 찬란한 모렐 전부 다 묻혀주고. 그렇지. 와우. 야, 카이사 트루덴바. 찬란한 모렐 트루덴바. 미쳤네. 다음 턴에 구렙 찍히게 여기까지만 해놓고 구렙 가서 고물상 징크스요? 밤끝에 장, 장갑 주고. 오케이. 와우. 탐켄치 이백십구 퍼센트의 체력 천육백사십. 제리 한방 일 초 컷. 아이고, 카직스가 징크스 날아가기 전에 잡아버렸네? 이런. 워모그 쌍워모그 거결? 어, 너, 너 내 뱃속. 아이고, 뱃속으로 들어가지도 못했네요. 저런. 어우, 탐켄치 two barrack. 너는 굉장히 좋은 일들을 했어. 너는 two barrack을 먹을 자격이 있다. 대천사는 누구 줄까? 이성장만 붙이면 되겠구만. 탐켄치 이성 맙소사! 아이고야, 이런. 아쉽게 됐구만. 아쉽게 됐구만 이 녀석들. 혼나야겠지? 아이고, <laughs> 야, 뭐, 뭐 그냥 먹자마자 바로 소화되네? 이것도 되냐 워모그? 오케이. <laughs> 쌍워모그도 바로 소화. 카직스 붙었고. 와우. 아유, 아쉽네요. 이게 카이사가 안 뜨잖아. 템이 너무 많은걸? 너 그냥 녹턴해. 그냥 아무나 가져라. 아무나 가져 그냥. 템이 너무 많은걸?
아이고 이런 이런 들어가시고요. 아이고 이런 들어가시고요. 탈론, 너 탈론, 너 때문에 내가 이, 어? 너가 이 괴물을 만든 거야. 너 탈론, 너 결국 삼성 못 띄웠지. 나가라 그냥. 유감살자 이렇게 쓰니까 개세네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